게임 속 히든 스테이지를 찾아라! 이름하여 보너스 스테이지. 이 코너는 게임계의 마왕 대정령이 게임 속에 꽁꽁 숨겨져 있던 깜짝 스테이지와 다양한 버그를 찾아내는 시간인데요. 자, 그럼 여기서 잠깐 돌발 퀴즈! 스코어 기록 시 player name을 점점점으로 기록한 후 게임을 다시 시작하면 어떻게 될까요? 1번 엔딩이 바로 나온다. 2번 스코어를 기록할 수 없게 된다. 3번 비밀 아이템 칼이 나온다. 4번 요정 모드가 된다. 보너스 스테이지 정답입니다. 정답은 3번 비밀 아이템 칼이 나온다.
자, 점점점을 찍고 그냥 이렇게 죽었죠? 자, game over 됐어요. 그런데 이 상태로 제가 그냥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역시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시작이 됩니다. 네, 뭐 별거 없는 것 같죠? 그렇습니다. 그냥 시작이에요. 네, 치트키 같은 게 있을 리가 없죠. 저의 이름으로 치트키가 있을 줄이야. 는 아니고요, 당연히. 자, 여기에서 뭔가 이제 아이템이 나오고 오른쪽에서 가만히 이렇게 보다 보면 나이프가 나오는데 이 나이프를 먹으면 난데없이 하늘에서 이렇게 과자가 떨어집니다. 그렇죠? 자, 그냥 저는 가만히 있으면 됩니다. 그런데 이 몬스터들이 죽으면 무려 6,000점을 주는 이 보석으로 변하기 때문에 초반부터 굉장한 점수를 얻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이번에는 이거 해도 될지 모르겠네요. 우리 제작진분들이 허락할지 모르지만. 자, 이거는 제 의도대로 하는 거예요? 괜찮죠? 괜찮답니다. 자, S. 자, 이걸 한번 제가 적어보겠습니다. 네, 그런데 이렇게 갑자기 번개가 치는 듯한 소리가 난다는 거. 그리고 이 기록이 남지 않습니다. 이름이 바뀌어서 저장이 된다는 사실. 그대로 저장이 되지 않습니다. 다른 스코어를 적을 때는 저런 일이 없었는데 말이죠. 그리고 다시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괜찮아요. 뭐 별다른 뜻 없잖아요. 그냥 성별이라는 뜻인데. 그죠? 한번 가만히 있어 보겠습니다. 무엇이 나올까요? 일단 아래쪽에서 시간 좀 버티다가 말이죠. 네, 좀 있으면 뭐 숨겨진 아이템 나오겠죠? 자, 보시면 포크가 나옵니다. 이 포크를 먹으면 역시나 하늘에서 이번엔 과일과 채소가 저렇게 떨어지고 이렇게 또 6,000점씩이나 주는 보석으로 변한다는 거 굉장히 신기하죠? 네, 오늘 보글보글 보너스 스테이지는 여기까지이고요. 네, 모두 재밌게 보셨나요? 네, 아마 많은 분들이 뭐 다 아는 게임이니까 근데 이런 숨겨진 요소가 있다는 사실은 아마 꿈에도 몰랐을 거예요. 자, 저도 이 보너스 스테이지 보글보글 준비하면서 굉장히 기분이 좋았는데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 여러분 바이바이.
안 나와.
괜찮아.
잘 봤습니다.
예. 역시 마지막답게 재미는 있으셨는지요? 아, 뭐 하시는 겁니까?
<laughs> 아, 제가 카메라 안 잡히길래.
예. 아, 자, 그렇습니다. 우리 로복 씨는 책상에 앉을 자리도 없습니다.
네, 그렇네요.
예, 책상은 이제 저희 빌랑 씨와 자, 대정령이 책상을 이제 다 먹었고요.
괜찮아요.
이제 옆에 있는, 예, 원래 여기 시청자분들 앉아있던 그 자리잖아요.
저는 사랑하는 동생한테 그 정도 양보도 못 해드리겠습니까? 예, <laughs> 저 오늘 방송객의 입장.
예, 대신에 급은 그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
네, 감사합니다.
예, 갭으로 따지면 저희는 뭐 한 수드라? 네, 그 정도.
<laughs> 아니요.
예.
그런 말 함부로 하시면 안 되죠.
자, 그러면,
굉장히 민감한 단어예요, 그거.
아, 그래요?
자, 아무튼간, 대정령 씨의 SE, 그게 빛나는 보너스 스테이지 잘 봤고요. 자, 정답 3번에 맞춰주신 당첨자분이 누굴까요?
예, 7X!
X!
X0313님, 문화상품권 5,000원 축하드립니다.
네. 빌랑 씨는 보너스 스테이지 보니까 어때요?
아, 제 코너가 대박 날 것 같은데요?
<laughs> 보너스 스테이지는 이제 끝나고, 예, 본인이 하는 코너가 대박난다?
네.
그렇습니다. 빌랑 씨가 말씀드렸던 대로, 예, 어쩔 수 없네요. 밝힐 수밖에. 보너스 스테이지가 끝난 뒤에 빌랑 씨가 혼자 기억하고 혼자 감독하고 혼자 준비하는 코너가 하나 생깁니다. 많은 기대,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굉장히 기대되죠? 아, 예, 굉장히 기분 좋아요. 이 코너가 없어져도 어차피 저희 출연료는 그대로니까요.
<laughs> 자, 아무튼간 이제 2부가 시작되지 않았습니까?
예, 2부에는 항상 뭐 저희가 이제 대결 구도의 코너를 가지고 있었는데,
아까 제가 이 가면이 당초에 왜 이런 가면을 준비했는지 모르겠다는 말씀을 드렸었죠? 사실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자, 과연 2부에 배틀할 게임은 뭐죠?
오늘 G맨 2호기와 3호기가 대결할 게임은 바로 추억의 게임, 서커스 찰리입니다. 풋풋한 소년 찰리와 함께 펼치는 서커스 이야기로 마음이 따뜻해지는 BGM 또한 엄청난 인기를 끌었던 게임이죠. 총 6개의 스테이지로 이루어진 서커스는 점점 난이도가 높아지는 만큼 재미도 up! 타이밍과 순발력은 필수랍니다. 스릴 넘치는 플레이에 어느 순간 푹 빠지게 되는 추억의 서커스 속으로 다같이 출발!
그렇습니다.
예.
바로 서커스 <laughs> 게임을 하기 때문에 저희가 오늘 서커스 컨셉으로 나왔다는 거!
아, 그런데 솔직히 여기 지금 서커스 화면 지금 띄워져 있는 거 이거 보고서 알아내놓고 뭘 원래 알고 있었다는 듯이 그렇게 말씀하십니까? 와, 완전 비열하시네요.
본인은 몰랐잖아요.
예.
이 가면을 설마 이 2부에 고작 하나의 게임에 불과한 서커스 게임 때문에 준비했으리라고는 상상도 못하셨죠?
예, 그런데, 네, 옆에 앉아도 참 진행 잘하시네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 아무튼간 오늘 이 서커스 게임을 두 분이서 하시면 됩니다. 다만 컴퓨터는 두 대밖에 없기 때문에 저는 이번 주에 편히 <laughs> 쉬면서 방송을 구경하겠습니다.
예, 굉장히 날로 드시네요.
네, 그렇습니다. 저도 그래, 아까 대영 씨가 말씀하신 것처럼 출연료는 똑같이 나오기 때문에. <laughs> 자, 그리고 서커스를 하시면 되는데요.
<laughs> 예.
두 분이서 하셔서 주어진 목숨이 있지 않습니까? 예, 주어진 목숨으로 더 많은 점수를 내시는 쪽이 승리하시는 걸로 하면 되겠고요.
아, 예.
그리고 그냥 하면 재미가 없지 않겠습니까? 제가 제3자의 객관적인, 예, 제3자의 입장에서 벌칙을 정해드릴게요.
예. 뭐요? 아니, 뭐요? 이거 대본에도 없던 건데.
<laughs> 꼭 대본대로 하면 저희 프로그램, 네, 없어져요.
예, 하긴 뭐, 예, 예. 예.
<laughs> 자, 그러면은 두 분이서 이걸 해서 지시는 분이, 저기 혹시 섹시한 음악 준비되어 있죠? 감독님?
저 첫째예요.
섹시한 음악, 오케이. 섹시한 음악을 섹시한 음악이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 섹시 댄스를 1분 동안 쳐주시면 되겠고요.
없다는데요?
어때요?
아, 없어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안 섹시한 음악으로 섹시한 춤추기 어때?
그렇습니다. 안 섹시한 음악으로 섹시한 음악 추기! 아, 섹시한 춤. 자, 그렇게 하면 되겠고요.
아, 이제,
그리고 하나 더. 이번에 제가 제3자 입장 아닙니까? 하지만 여러분께 찬스를 하나씩 드리겠습니다. 이름하여 로복 찬스!
그것도 뭐죠?
무엇이냐? 여러분이 서커스라는 게임을 오늘 한다고 분명 통보를 받지 못하셨을 거예요. 그죠?
예.
하지만 전 미리 통보를 받았다는 거.
아.
그래서 저희가 서커스 실력이 아무래도 여러분보다는 월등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 의미에서 제가 찬스를 한번 드리는 거죠. 게임하다가 밀린다. 혹은 못 해먹겠다. 그러면은 찬스! 쓰시면 제가 대신 해드립니다.
아, 그럼 오줌 마려울 때 부르고 가서 저 화장실 갔다 와도 되는 거죠?
물론 그렇습니다. 혹은 집에 가고 싶을 때 찬스하고 집에 가셔도 돼요.
아, 그러면 뭐, 아까, 뭐, 이따가 그냥 물 마실 때나 써먹고, 어차피 뭐, 그냥 스코어 더 낮추는 역할밖에 안 되니까, 저희보다 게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냥 오줌 갑자기 마렵거나, 뭐 그냥 목 마를 때, 그럴 때 잠깐 불러놓고, 그냥 들러리로 써먹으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laughs> 무슨 말씀이세요? 제가 연습을 많이 했어요. <laughs> 좀 써주세요. 알겠죠? 자, 아무튼 그러면 게임 대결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예. 자, 서커스, 일단 제가 1피이고, 우리 주매 3호기 빌랑씨가 2피라는 거.
제가 이피죠.
자, 제가 먼저 게임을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대정령 씨
자, 맨 처음에는 당연히 사자로 불을 뛰어넘는 거죠.
간단하죠?
여기는 이렇게 넘어가면 점수를 더 크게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좀 조심히 가야겠죠?
아, 지금 멈추시는 거예요?
예, 이런 거는 좀 안전하게 지나갈 필요성이 있어요.
아까 리허설 때 엄청 잘하시던데요.
참고로 <laughs>
예?
리허설 때요.
리허설 때 저, 아!
리허설 때 대정령 씨가 0점으로 죽으셨죠?
<laughs> 사실은 그랬습니다.
<laughs> 이게 두 개가 나오네?
오, 두 개짜리다. 아, 이게 맨 처음에 EP A와 B가 있었죠? 근데 B로 하면 난이도가 이렇게 좀 더 상승해서 나온다는 거.
아, 그렇군요.
네, G맨이라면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후후!
대정 씨 이게 점수를 많이 얻는 거라서 빨리 가야 돼요. 뒤로 이렇게 가면서 시간 끄면 안 돼요.
아, 근데 죽는 것보단 낫잖아요.
<laughs> 확실히 그렇긴 합니다만.
네, 목숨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연속 점프!
오, 잠깐만, 잠깐만!
사마, 사마, 라파 사마 어때요?
박진감 있는데요?
예?
긴장감 넘친다고요.
당연하죠. 서커스니까요. 그리고 제가 더욱더 게임을 하고 있기 때문에 훨씬 더 긴장감이 넘치겠죠? 네, 빌랑씨 그냥 구경이나 하고 계세요. 당신은 그러다가 파멸의 길에 이제 떨어지게 될 것입니다.
전 비장의 무기가 있습니다.
비장의 무기가 있다고요?
아니, 저 녀석이!
네.
원숭이야.
잘 참으셨어요.
입맞춤을.
<laughs> 지금 욕하려고 하셨죠?
예, 아니요.
<laughs> 잘 참으셨어요.
<laughs>
네, 이제 제 차례네요.
빌랑씨 타임입니다.
키가, 아, 이게 맞죠?
죽어라.
아, 근데 왜 대정령님이 로복님 자리에 안 앉고 제가 앉는 거죠?
빌랑씨가 더 잘하니까. 아, 이거.
아니, 말을 거십니까?
제가 걸었어요?
말을 거셔서 제가 이렇게 되잖아요.
자, 우리 빌랑씨는 이미 승산이 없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게임을 굉장히.
이거 방송 분량 괜찮나요?
괜찮아요. 물론, 예.
예, 방송 분량 몇 번 말씀하시는 거예요? 괜찮아요.
죄송합니다.
예, 이 프로그램 저희가 만들어가는 거예요. 저희가 이겨요.
설령 방송 분량 전에 게임이 끝난다고 해도 섹시 댄스 시간이 늘어나면 됩니다.
제 비장의 무기를 보여드리죠. 바로.
예.
아,
예, 앞에 웃음소리 들려요?
아니,
아니, G맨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게임을 못해서요.
저
공략 어떻게 했어요? 그거 사실 녹화해놓은 거죠?
어렸을 때 이런 걸 한 추억이 없어요.
아.
추억이 없어. 오!
오케이, 야, 봤냐? 봤냐? 이게 바로 대정령식 점프다!
점수 차이.
대점프다!
지금 그래도 대정령 씨가 승산이 너무. 잠깐만, 잠깐만!
아니, 전혀. 저 파란색 저 뭐야, 저?
잠깐만, 지금 목숨이 하나도 남지 않으신 이 와중에 제작진이 술렁거리고 있습니다. <laughs>
점수 차이가 좀 심하네요.
설마 이렇게 <laughs> 끝날까요?
슬렁슬렁.
제가 비법을 드디어 보여드리겠습니다. 뭐냐? 바로 이 앞에 불구덩이 보이시죠?
네.
여기서 앞, 뒤, 아이고.
아니, 진짜 점수가 더 올라가잖아!
아니, 그게 아니에요.
예? 뭐야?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게 중요한, 이걸 뭐하네!
오케이! 아, 예! 야! 저 먹으면 몇 점인지 아세요?
몇 점이에요? 아, 진짜요?
5,000점이에요! 예.
아니, 진짜.
아,
잠깐만. 큰일 났다. 이러다가 내가 지는 거 아니야? 저거.
비랑 씨가,
저 한 목숨이 남아있기 때문에.
오케이! 타! 뭐야? 한꺼번에 넘어가서.
대현 씨 좀 침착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목숨이 하나도, 잠깐만요.
이거 한꺼번에 못 넘어가나?
아!
아, 이거 어떻게 가, 이걸!
자,
네.
자, 잠깐만, 나 목숨 없는 거야?
예.
저도 마지막입니다.
잠시만, 잠시만, 지금 중요한 건 생방송 시간이 20분 남은 이 와중에 <laughs> 대정령 씨, 두 번째 코너 이렇게 말아먹으시면 안 됩니다.
아.
<laughs> 빌랑 씨 집중해 주시고요.
아니, 이거 Z를, 아이고, 키가 헷갈렸어요.
아, 진짜요? 키가 헷갈리고요.
Z로 했어요, 모르고.
잠깐!
저 한 판 더 하면 안 될까요?
자, 끝났습니다.
아니요.
연습 게임.
아, 그러면은 우리 빌랑 씨가 어차피 내가 이겼잖아.
잠깐만요, 알았습니다.
네.
핸디캡을 주십시오.
가만히 있어보세요. 자, 일단은 빌랑 씨가 지셨고요.
네.
<laughs> 카메라 보시고요. 지셨는데 어때요?
아, 지금 첫 방인데.
네, 괜찮아요.
아, 그 황금항아리라는 비장의 카드를 갖고도 빌랑씨가 지셨다는 거, 예, 안타깝네요.
아, 1탄에서 그냥 죽었어요.
네. 아, 그러면은 이제 승부를 <laughs> 가졌으니까 대정씨 일로 오세요.
네, 저는 그냥 옆에 가서 그냥 구경할게요.
예, 앉으시고요. 이 의자는 저희 치워요, 이렇게. 방해되니까. 일로 오세요. Stand up? 어때요? 춤출 생각하니까 가슴이 빌랑빌랑. <laughs>
노래가 있나요?
네, 노래 있습니다. 노래 주세요!
보이십니까? 오케이.
자, 1분은,
왜 또 괜히 민망하니까.
아니,
뭡니까?
민망해요.
우리 사용하지 마세요.
맞아. 우리 없는 셈 치란 말이야.
자, 1분 시작합니다.
저 스태프분들 보면서, 앞에 보면서 스태프분들만 있잖아.
자, 본인이 1분이 다 됐다 싶으면 그만두세요.
오케이. 춤춰.
더 섹시하게 해야죠, 노련하게.
최대한 섹시하게.
저 춤을 춘 적이 없어요.
에이, 비보이도 배우셨잖아요.
아이, 비보이 배우셨잖아요.
맞아.
아, 저 도와주세요.
아, 뭘 도와줘요, 제가.
야, 그래! 로복!
아야, 그런 식으로 하지 마.
로복!
잠깐만, 아예.
로복! 로복!
아니야.
로복!
아니야.
로복!
잠깐만.
크게, 크게!
그게 아니라, 잠깐만.
로복! 로복!
내 추면, 야, 잠깐만. 걸리면 추는데 아무 이유 없으면 재미가 없어.
오늘 하신 게 없으시잖아요.
아무 이유도 없으면 재미가 없어요.
자, 앞에 다 로복씨 원하고 있잖아요.
아, 일단 1분을 채우세요.
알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대롱잔치.
<laughs> 네, 뭐요?
<laughs> 대롱잔치.
아, 저 첫 방에 이래도 돼요?
예, 이래도 됩니다. 다만, 방송이 재밌어야겠죠. 좀 더, 아, 예, 좀 더. 예, 좋아, 야! 야, 좋다! 아, 야, 좋다. 카메라 보시고, 카메라 보세요. 아, 좀 더, 좀 더. 도발적이게, 섹시하게. 아, 가면 살짝 들어주세요, 이렇게.
이제 그만해도 되지 않아요?
나 1분 지났잖아요.
1분 본인이 지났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그만! 자, 시간 확인하겠습니다. 1분이 만약에 안 됐다. 그러면 한 개 더 하시는 거예요.
그런 것도 있어요?
<laughs> 지났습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1분 넘었다고. 자, 그럼 앉으시고요.
네. 네, 앉으셔도 돼요, 이제.
예. 빌랑씨, 정신 차리세요. 카메라 보세요.
제가
<laughs> 방송 중입니다. <laughs>
예, 힘들죠?
오락실 테러 이후로 정말
지금 스포일러 하신 거예요?
아니요!
그렇습니다. 오늘 오락실 테러엔 빌랑씨도 나옵니다! <laughs> 자, 이제 됐습니다.
아,
스포일러 쩌네요.
그만하고요.
이거
자, 이제 그 빌랑씨 주제로 한 이행시 있죠?
좀 넉넉한 시간으로 할 수 있겠네요.
네. 뭐야, 이거.
아,
잘못 주신 것 같, 아, 맞네, 맞네. 자, 보겠습니다. 이제 빌랑으로 이행시를 지은 거를 저희가 뽑아서, 재밌는 걸 뽑아서 할게요. 자, 두 분이 굉장히 빠르게 죽으셨기 때문에 <laughs> 좀 시간을 갖고 고를 수 있게 됐어요.
예.
감사합니다. 예.
야, 그럼 그동안 저 뭔가 하면서 하는 게 어때요?
뭐 할까요?
예, 그러니까요. 아이디어 니 내고 있어봐, 한번. 괜찮은 거. 우린 고르고 있고.
네.
아, 시간 안 넉넉해요?
아, 시간이 별로 없대요.
네, 두 분 잘하셨네. 두 분이 굉장히 잘하셨네.
아,
아니, 아무리 그래도 막 B를 별로 바꿔서 하는 건 좀 <laughs> 어떻게 B를 별로 바꿉니까?
<laughs> 이를 별로 바꾸신 분이 있습니다. 근데 읽을 만한 게 없어요. <laughs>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자, 이거 괜찮은데요? 자, 운 띄워주세요.
빌, 빌,
빌랑 이행시는
랑.
안 돼.
뭐예요?
<laughs> 빌랑 이행시는 안 된다고 이분이 말씀해 주시네요. <laughs> 네, 안 되죠. 이게 빌이 말이 됩니까?
안 돼. 아, 괜찮은데요, 그거?
<laughs>
네.
정말 이게 네. 이거 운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빌,
빌랑님이 랑 대정령님 출연료 로복님이 대신 받는데요.
랑.
네.
네, 별로 재미없네요.
맞아, 이게 뭐예요? 이거
이게
MC라는 양반이 이렇게 센스가 없어가지고.
재미는 없지만 좋지 않습니까?
안 좋아요.
<laughs>
그건 님 꿈이고요.
네. 본인이 한번 골라보시죠.
자, 보세요.
네, 생방송이기 때문에 이게 터지면 안 되거든요. 빌랑씨?
네,
네, 한번 인터뷰를 한번 가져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빌랑씨, 오늘 G맨 게임종결자 처음 나오셨죠?
네,
예, 어떻게 G맨 게임종결자 프로그램이 녹화 스튜디오 와서 보니까 어때요? TV에서 하는 거랑 많이 다른가요?
네,
굉장히 암담하고 암울한 프로그램이다.
네.
알겠습니다.
저는 원래,
찾으셨나요?
다 이행시 이렇게 왜 이렇게 센스가 없어?
1분 안에 찾으셔야 한다고.
저는 빌랑 앙대가 가장 마음에 듭니다.
<laughs> 빌랑 이행시는 안 돼.
네, 아, 정말 센스가 넘치시네요.
네.
야, 근데 그분 닉네임 까먹었잖아요.
위에 있습니다. <laughs> 이게 스마트폰으로 하는 거라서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게 사실 먼저 읽는 건 당첨 아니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게 시간이 없는데.
빨리 빨리.
그러니까요. 근데 어떻게 괜찮은 게 없어요. <clears throat> 아까 그냥 그걸로 했어야 되는데.
알겠습니다. 제가 고르겠습니다.
예.
자, 이걸로 <laughs> 괜찮은데?
괜찮아?
빌랑 이행시.
빌, 빌,
문 띄워주세요. 빌랑은 방송 시간을 낭비했다.
랑.
<laughs> 괜찮은데요? 이거 괜찮죠?
괜찮네.
자, 이걸로 하겠습니다. 아이디 KIMSECHE님입니다. 야, 이분으로, 자, 다시 한번 정확히 말씀드리면 KIMSECHE. 예, 이분이 당첨되셨고요. 문화상품권 5,000원은 축하드립니다. 자, 빌랑이 방송 시간을 낭비했대.
아,
감사합니다. 자, 피디님 여기.
입에 물이 들어와요.
<laughs> 예, 이게 가죽 가면이라서 안에서 계속 우물이 생성되고 있죠.
이거,
예, 이게 가면 지금 저희가 불편하다 그런 게 지금 이제 이해하실 거예요.
예.
네, 알 것
<laughs> 자, 이제
그러니까 이걸 1시간 동안 쓰고 있어야 되니까.
같습니다.
<laughs> 좀 이해가 되시죠?
네.
자, 그러면 이제 시간이 없습니다. 자, 저희가 이렇게 온게임넷 G맨 게임 종결자에서 여러분이 만든 게임을 원하고 있습니다.
터져야지.
아, 예. 아, 제가 카메라 참 보는데 제 얼굴이 참 잘생겨가지고.
네.
예, 어쨌든, 예, 여러분들이 만드신 게임들, 여러분들이 괜찮다 생각하는 게임들, G맨 게임종결자 게시판에다 올려주시면 저희가 직접 한번 해보고, 괜찮다 싶은 것들 저희가 직접 홍보해드리고, 저희가 직접 공략도 해드리고, 다운로드 링크까지 홍보해드린다는 거!
네, 여러분, 많은, 예, 그건 추천 바라고요. 빌랑씨!
네.
이제 이 끝나면은 뭐가 기다리고 있습니까?
바로 오락실 테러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빌랑씨가 처음으로 참여 오락실 어디로 갔죠?
바로 대전!
무려 대전!
대전!
대전까지 가서 저희가 어렵게 촬영을 해왔습니다. 이 오락실 테러 여러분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 같이 오락실 테러 보는 걸로 마무리 짓고 오늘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주 금요일 7시 30분에 또 생방송으로 뵙겠습니다. 자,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 카메라에 잡혀야지.
나온다, 온다!
이게 제 기록. 그만! 전국의 모든 오락실은 G맨이 접수한다. 오락실 테러! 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우리가 대전에 왔습니다. 대전. 대전하면 뭐가 생각나세요?
교통, 문화, 유통, 행정의 중심지. 순수 녹색 결정체 도시. 이곳은 바로 대전!
마치 대본을 외운 듯한 깔끔함. 이게 바로 대정령 씨의 번 아니겠습니까?
암기력.
자, 그러면은 오늘부터 바로 빌랑 씨와 함께 오락실 테러를 한다는 거.
네, 안녕하십니까.
아, 빌랑 씨는 대전하면 뭐가 생각나세요?
대전하면 뭐니뭐니 해도 세계 2차 대전 아니겠습니까? 세계 2차 대전 아니겠습니까?
저희가 이번에 13회 아닙니까? 13회? 그러면 13개의 미션을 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 13개의 미션을 해야 되는데 지금 그 미션을 수행할 오락실이 어딘지 아직은 제작진이 말해주지 않았어요. 그죠?
네, 원래 보통은 말해주는데 오늘은 뭔가 있는 것 같은데 말이죠.
그러면은 아직 여기가 도착이 아닙니다. 지금 저희가 차를 타고 지금 대전까지 왔지만 오락실이 도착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럼 지금 바로 오락실로 한번 가볼까요? 오락실로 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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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
세 박자 맞으시고 하나 둘 셋 넷.
그랜저 아하 저랜드 아하 입나쁜 아하 분나기 아하 동시 아니에요. 땡땡땡땡 후라이팬 놀이 로봇 불 로복 로복 빌랑 셋 있어요. 그지? 그쵸.
뭐야, 내려.
저요? 내려 내려 내려.
그만 그만.
뭐야? 뭐야?
우린 좀 이따 내리나 보지.
아, 먼저 나고자.
아, 여기 학교네. 호수돈 고등학교입니다. 여러분, 여기는. 네.
호수동 고등학교인데, 잠깐만, 그게 <laughs> 차가 갔어요! 차가 갔어, 형! 형! <laughs> 이거 어떻게 된 거야?
그래도 뭔가 씁쓸하네요.
뭐 씁쓸해.
1인자가 없어진
괜찮아. 쟤 그냥 버리고 갔으면 좋겠다.
그 이제 내가 2인자인가?
응. 잘해봅시다. 오케이. 우리 둘이서 이끌어 가는 거야.
2호기와 3호기. 점점 달동네로 가고 있어요.
아, 얘네들! 다음에 다시 만나! 이거 어떻게 하지? 안 나지? 아, 이거. 좀 닫아주세요. 좀 닫아주세요. 안 닫아주세요. 됐다.
자, 이제 제가 여기 대성여자고등학교 이제 로복님이 내리시고 제가 내렸어요. 아, 상당히 오래 걸리는데 대장님은 또 언제 내릴지. 아, 참.
저 지금 어디로 가는 거죠? 작가님? 이거 안대 벗으면 안 돼요? <laughs> 아무 대답이 없어요. 왜? 무섭게. 자, 막 뜨거운 연기 나오는데? 지금 괜찮은 거예요? 자, 앞에 뭐 있는 거 아니야? 없어요? 알았어. 자, 앞에 뭐 있는 것 같은데. 저기요. 방금 뭐 내 눈 앞에 뭐 지나갔어. 잠깐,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 벗어 되는 거? 오케이. 아, 자, 여기에 도착은 했는데, 여기에서 도대체 어디를 찾아가야 되는지 지금 말씀도 안 하시고 그냥 엿다 떨궈놨는데. <laughs> 뭐야, 여기. <laughs> 뭐야, 여기. 여고 앞이잖아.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이곳을 얼른 빠져나가겠습니다. 이런 성지 같은 곳에 내가 여기 어떻게 있어? 여기 왜 와?
미션 장소, 대전광역시
중구 은행동 45-5.
중앙로 164번 길, 이 7번은 뭐죠? 7번. 네, 여기를 지금 찾아가라.
핸드폰 반납하세요. 전화를 할 경우에는 제작진의 전화기를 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미션이에요.
행인에게 웃겨요 라는 말 받아내기.
역시 그냥 갈 리가 없는
방정리보다 어렵다는 그 정리입니다.
네, 35분입니다. 드디어 이제 출발을 하면 됩니다.
G맨 게임 종결자!
G맨 게임 종결자! 가시죠!
이런 게임은 말이죠. 빨리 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겠지만 그렇지 않거든요. 머리를 써야죠, 머리. 완벽하게 넘어왔습니다. <laughs>
야호! 형, 날 살려줘요.
이쪽이야, 이쪽! 이쪽이야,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